안녕하십니까, 자철이 방구땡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무더운 여름날 시원하게 한 그릇 때리면 좋은 냉짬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오늘 가장 중요한 재료인 이 진짬뽕 라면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그러고 추가로 마트에서 1,000원 내외로 구매 가능한 이런 냉면 육수 한 팩도 준비해가 그릇에 한 봉지 싹 부어줍니다. 이때 냉면 육수를 살짝 얼려 살얼음으로 만들어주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여기에 냉짬뽕에 시뻘건 액체 스프를 절반만 짜요짜요 타이쿤 해주고 절반은 남겨둡니다.
쭉.
그러고 액체 스프를 잘 저어주면 냉짬뽕의 기본 육수는 완성입니다.
흔들흔들.
냉짬뽕 이외에 다른 라면은 스프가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냉짬뽕의 이 액체 스프가 육수 만들기에는 딱따구리입니다. 그러고 냉짬뽕 위에 올릴 고명을 위해 이런 닭가슴살 한 팩이나 닭가슴살 대신 냉짬뽕에 어울릴 만한 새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주고 손으로 대충 다 뜯어줍니다. 그러고 이전 영상에서 사용하고 남은 파채를 한 줌 넣어줍니다. 저는 냉장고에 남은 파채를 사용했기 때문에 파채가 없다면 당연히 생략 가능합니다. 그러고 절반 정도 남은 진짬뽕 액체 스프를 다 넣어줍니다. 추가로 설탕 반 스푼과 식초 반 스푼을 넣어주고 쪼물쪼물 하면서 양념에 한번 버무려줍니다.
쪼물쪼물.
이러면 냉짬뽕에 올라갈 고명이 완성됩니다. 인자 팔팔 끓는 물에 면과 끈데기 후레이크를 다 넣어주고 만약 고명으로 닭가슴살 대신 냉동새우를 준비하신 분이 있다면 이때 같이 넣고 익혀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런 숙주나 콩나물을 넣어주면 더욱 시원하고 맛이 좋지만 이라면 준비물이 너무 많으니 생략해줍니다. 그러고 봉지 뒷면 익힘 시간에 맞게 5분간 푹 익혀줍니다. 나중에 찬물에 헹궈주기 때문에 5분을 좀 넘게 익혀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면이 다 익었으면 물을 버려주고 차가운 물에 면을 샤워시켜줍니다. 그러고 만들어둔 냉짬뽕 육수에 면과 건더기를 남김없이 다 올려주고 만들어둔 닭가슴살과 대파 고명도 올려주고 시원하게 얼음도 올려주고 삶은 김계란도 있다면 더욱 좋고 통깨도 좀 해뿌려주고 진짬뽕에 들어있는 조미유도 아까우니 마지막에 싹 둘러줍니다. 이러면 간단하게 시원한 냉짬뽕이 완성됩니다. 이제 한 젓갈 찝어가 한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간짬뽕 라면으로 시원한 냉짬뽕 한 그릇 만들어 보이소.